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계속하여 구약성경 여호수아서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받은 본문 말씀인 구약성경 여호수아 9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으로 우리는 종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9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은 여리고성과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승리를 거두었다는 소문이 가나안 지역에 퍼지자 가나안 지역에 살고 있는 원주민 부족들의 두 가지 모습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진입한 이스라엘 민족은 여리고성 전투와 아이성 전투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하게 됩니다. 자, 이쯤 되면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지역에서의 전투들에서 연승을 하고 있다는 소문이 삽세 가나안 원주민 부족들에게 전해졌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소문을 들은 가나안 지역의 원주민 부족의 족장들은 두려움과 공포에 젖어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나안 지역의 모든 원주민 부족들을 연합하여 이스라엘 민족에게 대항하기 위한 연합 전선을 조직하기 위한 회의를 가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9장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고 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면 아이성 전투 이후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민족에게 맞서서 싸우려고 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지역에 많은 원주민 소수부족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많은 원주민 소수부족들의 족장들이 다 모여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맞서 싸우기 위한 연합 전선을 형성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은 이제는 가나안 전체 소수 부족들에게 있어서 더는 반가할 수 없는 적으로 여겨졌다는 거예요. 가만 그 이스라엘 민족을 그냥 두면 이스라엘 민족이 야금야금 그 가나안 지역에 있는 소수 원주민 부족들을 다 잡아삼킬 기세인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지역의 모든 소수 부족들의 왕들이 모여서 연합회의를 열고 연합정선을 맺게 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소문을 듣고 이 연합전선에 참여하지 않는 한 소수민족 부족이 있어요. 그건 누굽니까? 바로 기브온 지역에 살고 있는 히위 족속의 사람들이에요. 근데 1절에 보니까 히위 왕도 이 연합전선에 참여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히위 족속이 이 살고 있는 여러 또 마을이 있지 않습니까? 그 마을 중에서 기브온이라는 그 마을에 살고 있는 사람들만이 이 연합전선에 참여하지 않고 자기들만의 자신들의 살 길을 찾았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찾아가 화평을 맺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이 여호수아 9장 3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꾀를 냈다고 했어요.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지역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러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뭡니까? 기브온 지역의 주민들은 뭘 알았습니까? 이스라엘 민족과는 싸워서 승산이 없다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뭘 알았습니까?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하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문을 있는 그대로 믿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방 민족이 하나님에 대해 믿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왜? 가나안 지역에도 수많은 이방 뭐가 있었습니까? 신들이 있었단 말이죠. 분명 기브온 지역 사람들이 믿는 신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들은 자기들이 믿는 신을 믿은 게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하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있는 그대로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뭘로 꾸몄습니까? 사신행렬로 꾸리고 다 낡은 걸로. 왜? 이스라엘 민족을 만나면 뭐라고 할 겁니까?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먼 여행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먼 여행을 하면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옷도 낡고 신도 낡고 그 포도주를 남은 가죽 부대도 낡고 또 그건 오랜 기간 있으니까 곰팡이가 끼겠죠. 그렇게 철두철미하게 위장을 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있는 길갈 진영으로 찾아갔다는 거예요. 자, 갑자기 난데없이 가나안의 한 원주민 부족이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에 있는 그 길갈 지역은 술렁이겠습니까? 술렁이지 않겠습니까? 술렁이는 거예요. 구약성경. 근데 이 이스라엘 민족이 왜 술렁입니까? 이 기브온 사람들이 와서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는데 이제 당신들과 우리와 뭡니까? 화평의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까 술렁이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세를 통하여 너희가 가나안 지역에 들어가면 그 가나안 지역의 그 어떤 원주민들과도 그 어떤 언약을 맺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구약성경 출애굽기 34장 12절에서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에게 분명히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이스라엘 민족이 기억을 하겠습니까? 기억하지 않겠습니까? 기억하는 거예요. 근데 가나안 지역의 한 소수민족 부족이 와서 자, 우리와 화평을 맺읍시다 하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술렁이겠습니까? 술렁이지 않겠습니까? 술렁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 여호수아가 자신들을 찾아온 기브온 주민들을 향해서 뭐랍니까? 조약 맺기를 거부하죠. 오늘 본문 말씀인 여호수아 9장 7절과 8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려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응? 처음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뭐랍니까? 너희는 이 가나안 땅에 거주하는 소수 부족 원주민들 중에 한 민족인 듯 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겠냐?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 다음 이 기브온 민족들이, 주민들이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라는 거예요. 네? 사랑하는 여러분, 한 민족이 다른 민족에게 스스로 자신들을 종이라고 고백하기는 그렇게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기브온 주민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찾아와 스스로 자신들은 이스라엘 민족의 종이 되겠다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가 말씀을 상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왜 이스라엘 민족을 찾아와 스스로 그들의 종이 되겠다고 고백을 했을까요? 그에 대하여 오늘 본문 말씀인 여호수아 9장 9절에서 13절의 말씀에서 이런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기브온 주민들이 지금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고백합니까? 자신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분명히 거짓말 맞죠? 그들은 먼 나라에서 온 것이 아니라 가나안의 기브온이라는 그 지역에 살고 있는 가나안의 소수민족 부족이란 말이에요. 근데 거짓말했어요. 먼 나라에서 왔습니다. 근데 왜 그들이 그 거짓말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말미암아 했을까요? 이스라엘 민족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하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거든요. 근데 이 소수민족 부족인 기브온 주민들이 뭐랍니까? 우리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믿겠습니까? 안 믿겠습니까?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들이, 기브온 사람들은. 응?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그 모든 것이 다 거짓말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스라엘 민족과 화친을 맺기 위해서 철두철미하게 위장을 하고 준비를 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뭡니까? 기브온 주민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있는 그대로 믿었다는 영적인 사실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가나안 부족들은 이스라엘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대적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기브온 주민들은 자신만의 살 길을 찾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가나안의 다른 부족과의 연합전선이 아닌 이스라엘 민족을 찾아와 화친의 조약을 맺는 길을 그들은 찾았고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브온 주민들은 이스라엘 민족과 평화를 맺을 수만 있다면 기꺼이 이스라엘 민족의 종이 될 것을 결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기브온 주민들의 진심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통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신 가나안 지역 원주민 부족들과는 그 어떤 조약도 맺지 말라는 말씀을 어기면서까지도 기브온 주민들과 화친의 조약을 맺는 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여호수아 9장 14절과 15절의 말씀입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뭡니까? 하나님께 묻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렇게 맹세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묻지 아니한 것은 잘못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가 왜 그런 결심을 했을까요? 화친은 아무하고도 맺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기브온 주민들이 간절히 바랬고 그들의 진정이 여호수아에게 감동을 줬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그 지역 사람들과 전쟁을 하긴 전에 먼저 화친을 요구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화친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들과 전쟁을 하라고 했어요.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기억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굳이 화친을 하려고 찾아온 기브온 민족의 그 화친을 뿌리칠 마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화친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인 여호수아 9장 1절에서 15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배우게 될 몇 가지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그 교훈 중에 첫 번째 교훈은 뭡니까? 기브온 주민들은 가나안 지역의 모든 부족들과 똑같은 이스라엘 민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그대로 믿었다는 거예요. 뭡니까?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정말 현대사에 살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분명한 사실은 오늘 우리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 성경이 말씀하고 가르쳐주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 그대로 진실하게 믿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야 된다는 영적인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기브온 주민들이 어떤 주민들입니까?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하신 가나안 지역의 한 소수민족 부족이에요. 근데 이들은 그 고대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에 대한 소문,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고 그들을 어떻게 승리하게 하셨는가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본문 말씀에서 뭐라고 합니까? 기브온 주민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요단 동쪽 지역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사와 옥에게 행하신 사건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믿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있는 그대로 믿는다는 게 중요합니다. 네, 오늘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대충 믿고 사는 넌 크리스찬들이 오늘 얼마나 많습니까? 심지어 현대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부정하고 유물론적 가치관에 빠져있고 다윗의 진화론을 지지하는 신학자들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기브온 주민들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순수하게 믿고 순수하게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그렇게 해야 돼요. 우리의 믿음이 그런 믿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백성들입니다. 그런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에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이 시대에 가장 올바른 삶을 살게 해주는 지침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교훈해주고 우리를 때론 책망해주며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을 위해 살도록 바르게 인도해주며 무엇보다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신갑주를 입혀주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시고 거룩한 삶을 깨닫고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을 위해 영광을 위한 삶을 위하여 살아가기에 힘써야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배우게 될 두 번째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는 누구나 다 기브온 주민들처럼 하나님의 종이 되기에 힘써야 한다는 영적인 진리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기브온 주민들은 이스라엘 민족의 진영을 찾아와 자신들은 이스라엘의 종이 되겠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기브온 주민들이 우리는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라고 고백한 것은 자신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종이 되겠다라는 고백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종이 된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특권이 아닙니다. 왜요? 이 세상의 사람은 아무나 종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종은 아무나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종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구원함을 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백성만이 할 수 있는 특권이라는 거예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종이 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해야만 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종에게는 권리가 없습니다. 종에게는 주권도 없습니다. 종은 오직 자신의 주인을 위해서만 살아야 하는 의무와 사명 외에는 다른 게 없어요. 그런데 오늘 가나안의 이방 원주민 부족인 기브온 주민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찾아와 그들의 종이 되겠다고 고백한 것은 참으로 대단한 결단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아름다운 꿈에게 모든 믿음의 가족 여러분들이 날마다 삶 가운데 이런 기브온 주민들과 같은 고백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며 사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이 시대에 다른 삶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삶밖에 우리에게는 결코 다른 삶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자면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이 되어야 됩니까? 우리의 삶은 기브온 주민들처럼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기 위하여 우리는 고백하는 고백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날마다 아침마다 하루 일과를 시작하면서 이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서 하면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는 오늘도 하나님의 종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삶을 받아주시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을 위하여 나의 삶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며 하루의 삶을 시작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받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우리에게 중요한 삶이 뭡니까? 화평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브온 주민들이 오늘 이스라엘 민족을 찾아왔을 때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 여호수아는 그들과 어떤 조약을 맺었습니까? 화평케 하는 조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9절에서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을 우리가 찾아보게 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화평케 하는 삶을 살기에 힘써야 하는 거예요. 오늘 시대에 화평케 하는 삶을 산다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왜? 이 세상이 우리를 그렇게 안 만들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백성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에게 뭐라고 합니까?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너희는 화평케 하기를 힘쓰라는 거예요. 그럴 때 너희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라고 너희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일컬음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화평케 하기를 힘쓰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이 되었다는 그 사명을 우리는 날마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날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에 힘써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게 됩니다. 이 거룩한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을 위한 이 아름다운 구원의 역사에 마음껏 쓰임받는 우리 아름다운 꿈에게 모든 믿음의 가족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